회사지가 않은데 리버 벌레 체크 뭐야? 저건 뭐야? 실은 벌레고 삼은 3은... 삼은 뭔지 아직 안 정했나 보네. 삼은 뭐야? thank you 수정해야, 잠깐만. 그러면은 리버 말고 벌레 퇴치 빌드로 갑시다. 견제 안할 거야. 벌레 퇴치로 갈 거야, 나. 자, 리버 가려다가 형들! 나, 나, 다 벌레 퇴치로 갈게. 빌드 수, 빌드 수정. 수정. 상했 여기다 지어가지고 조금 아쉽긴 한데 아 트리가스까지 트리카스까지 파서 아예 아예 그냥 포스터까지 갈게요 여기서 투스타하고 로보 올리면서 수비하는 게 있는데 그러면은 벌레 퇴치가 잘안돼 퇴치가 잘안돼 잘하러 가야지 근데 고수만 오라기에는 빌드가 좀 이상한데 저기 고수방 <목소리가> <후반> 빌드가 아닌데 아 <목소리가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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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어디 있어? 아니 어디 있어? 자 일단 찾았다 벌레 벌레 찾았다 벌레 았다 원래 애들 어디 있어? 왜 이렇게 잘 숨어있어? 어디 자 여기 있지 않을까? 그러면 여기. 여기 아니야? 그럼 어디야? <놀라> 아니, 입구에 입구에 어, 어, 안, 떠 있는데? <놀라> 어떻게, 벌레 그, 냄새 맡고, 양, 냄새 바로 피었 나? <놀라> <놀라> 벌레 컷! 세마리째 이정도면 스코 보다 잘 잡을듯? 벌레 컷! 어이 벌레 여기 집에 둬 벌레? 벌레? 내가 벌레 잘 잡는데 자레 벌레 6마리. 7마리. 8마리. 9마리. 벌레 9마리. 어 이거 뭐 날라오는데? 견제인가? <목소리> 날라오는 것 같은데? 아닌가? 아닌가? 아니야 아니야 잘못 봤어? 자그 다음 벌레 자한 번에 정리가 안 돼요 이게 집을 정리해야 원래 한 번에 정리되는데 이 소구를 노려야 되는데 아직까지 소구를 몇 마리죠? 아, 잠깐만 나 지금 몇 마리 잡았는지 몇 마리 잡았는지 해야 되는데 열4마 네, 마리 오케이 네, 다이 네, 맞이. 네, 맞이. 네, 2이 네, 맞1 자, 벌레 번식력 국가 장 얼마나 또가스라나 얼마나. 와, 번식력. 야. 야, 군말 있다. 새집이 몇 마리에 몇 마리야? 몇 마리야. 아, 해주세요. 야 이게 누구야 벌레 친구야? 얘... 아직아지아아 부르는지 안, 안 배웠는데. <웃음> <웃음> 벌레. 벌레, 벌레 테츠 빌드입니다. 자 열한 형도 어, 약 놓을 거야 걱정 마. 여기 여기 봐봐. 제이유 <목소리> 씨, 노에, 끔 수, 노에, 화이 화이요, 쿨하요, 끔 수, 노에, 쿨하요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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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t 이 오케이, a 케 I be of service? 이스코 보여줘야 해. 케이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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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아 이게 이게 이렇게까지 극찬 받을 빌드였나? 그렇지 맞지 개념은 좋네 저요 맛있다. <laughs> 지금. Okay. <오케이. 막장. 웃음> 렇지 욕해주면 더 좋아. 연이 아니라 놈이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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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이거 쓸모가 없네, 이제. 아. 아, 이거 쓸 데가 없네, 이제. 렉서 <laughs> <laughs> 보면 스타게이트 완성 전에 눌렀다. 어? 많이 잡으려고. <laughs> 왜 이렇게 잘 알지? 왜 이렇게 잘 알지? 아니 이론 하나는 완벽해요. 지금 어떤 어떤 느낌으로 내가 이 빌드를 탔는지 다 알고 있어. <목소리> 아이가 안녕 7시 어, 7시에 어왜 어 형들 우리 친구야 편하게 해 똑같은 상황이야. <laughs> ready for battle was constructed a i s t h t t a c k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atterns. I n t draw it up. I don't draw t up. Where are we? I'd be of service. Where? Let's go see. 원래 번식력 좋아서 바로 퇴치해야 해. GGD에 스포지에. 그냥 당신 유튜브 와. 아나욕 먹는 거 아닌지 이거 홍보했다가. 후에 부신, 후에 부신, 니가 네, 네, 맞는데요. 걸레 캐치 빌드 <laughs> 다시 너안몽 거라 아 이렇게 딱아 꿀잼, 꿀잼 형들인 줄 알았으면은 아. 좀더 예능으로 해주는데 아